한번 해먹으면 눈 뒤집히는 맛. 류수영님의 설마 고추장 비빔면 바로 가보겠습니다. 맛이 어떨지 너무 궁금해요. 진짜. 오이 양파 절임에다가 비빔면까지 이렇게 같이 해가지고 음. 자, 먼저 오이 한 개 얇게 썰어주시고, 썰 때 채칼이 있으면 저, 더 좋아요. 어, 진짜 야무지게 썰. 자, 그 다음 양파 반 개. 이것도 동일하게 얇게 썰어주세요. 얇게 썰은 오이하고 양파를 그릇에다 넣어두시고, 자, 여기에 설탕 두 스푼, 저는 식초 네 스푼, 그리고 여기에 맛소금 세 꼬집. 자, 그리고 잘, 잘 섞어주세요. 섞은 후에 냉장고에다가 십오 분 정도 넣어두시면 돼요. 좀만 더 힘내요. 거의 다 왔어요. 이제 양념 들어갈게요. 자, 고춧가루 두 스푼, 참깨는 두 스푼 정도 손으로 갈아서 넣어주시고, 그 다음 설탕 네 스푼, 식초 네 스푼, 그 다음에 참기름이나 들기름 네 스푼, 케찹 한 스푼, 고추장 한 스푼, 양조간장 여섯 스푼, 그리고 다진 마늘 한 스푼. 아까 냉장고에 넣어놨었던 오이 양파 절임을 보시면은 이 채수가 있는데 이 채수 네 스푼을 넣어줄게요. 당연하게 잘 섞어주시고, 어, 냄새, 냄새가 일단 엄청 꼬시네. 양념까지 이렇게 다 섞었으면은 진짜 끝이에요. 그냥 돌아다니는 접시에다가 면을 이렇게 담아주고, 양념장은 삼 인분 기준으로 만드는 거기 때문에 간에 맞게 잘 뿌려주세요. 그리고 손으로 꽉 짠 오이 양파 무절임, 오이 양파, 오이 양파 절임 위에 올려주시고, 그리고 데코용 같은 참치 살짝 올려주고. 자, 류수영님의 설마 고추장 비빔면 완성. 면 요리를 좋아하는 유재석님께서도 맛있게 먹었다고 하길래 검색해봐서 바로 해봤거든요. 맛이 어떨지 너무 궁금해요, 진짜. 오이 양파 절임에다가 비빔면까지 이렇게 같이 해가지고, 음, 이거 진짜 맛있어요, 진짜. 아까도 말했겠지만 양념장 자체가 삼 인분 기준으로 알려주셔가지고 양념장 각자 입맛에 맞게 간 보면서 넣으셔야 될 것 같아요. 전 지금 딱 좋네요. 양념장 한번 만들어 놓으면은 혼자 사시는 분들은 몇 날 며칠 계속 해 먹을 수 있으니까 소면만 끓이면은 진짜 꼭 해 먹어 보시길 바랍니다. 그럼 저도 이제 밥 먹으러 가야 되기 때문에 이만 가보겠습니다. 다음에도 간단하고 맛있는 요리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바이!